연도 수성고 이십일 번인데 제일 어려웠던 문제예요.
음,
어, 제일 어려웠던 문제인데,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개념이 돼 있어야 되냐면 이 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두 근이 주어졌어.
네.
그러면은 스타트를 어떻게 하는가? 지금 한번 대답해 볼래? 이거 딱 봤어. 이 조건 봤어. 맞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관계식이 뭐가 있어요?
근, 네.
그쵸? 근과 계수의 관계. 그 뭐 얼마가 얼마다?
A, B가
응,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다?
베타는 이천이십이.
알파 플러스 베타 일.
아, 플러스 베타는 일.
그쵸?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다?
이천이십이.
응, 이천이십이. 이거는 아마 이 문제를 본 거의 대부분의 학생이 이건 했을 거다 말이야.
네.
그 다음에 요 두, 이건 감마 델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이제 감마 더하기 델타가 얼마고? 일이고, 그쵸? 그 다음에 감마 곱하기 델타가 이천이십이다.
네. 이십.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근데 요까지만 쓰면 중수, 하수 더 깊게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그럼 더 깊게 들어가는 게 뭘까? 우리가 추가로 알아내야 되는 식이 더 있다는 뜻이거든. 어떤 관계식이 있을까?
음,
음, 이거는 쌤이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부러 숫자 넣어서 할게. X제곱 마이너스 예를 들어 삼 엑스 플러스 뭐 사는 영이라고 합시다. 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등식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다. 알파, 베타가 사다. 그 다음에 두 개가 더 떠올라야 돼요. 그게 뭘까? 힌트, 근의 정의. 근의 정의.
음,
근이라는 게 뭔데? x에다가 넣었을 때 참이 되도록 하는 게 근이잖아.
네.
그럼 x에다가 얼마 넣었더니, 알파 넣었더니 이 등식이 참이다 이 말이야. 맞아? 그럼 뭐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등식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등식, 요렇게 네 개가 떠올라야 기본 세팅이 된 거야.
참이. 음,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걸 놓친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됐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에 의해서? 근의 정의에 의해서 나오는 등식이다. 됐죠?
네.
어. 그럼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볼 건데, 아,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어, 그렇다 하더라도, 어우, 이건 좀, 맞죠? 뭔가 너무 복잡해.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그럼 이, 이 문제를 풀매 있어가지고 아까 현서 푼 거 보니까 쌤이 아주 높이 산 게 뭐냐면, 이게 너무 막연하거든.
네.
그렇다고 해서 손도 안 대면 안 돼. 뭐라도 해봐야 돼. 알겠죠? 뭐라도 해봐야 돼. 뭐라도 해봐야 되는데 네가 선택한 게 뭐였어? 몇 개, 몇 개?
두 개.
어, 두 개, 두 개. 맞죠? 두 개, 두 개 먼저 나열, 전개를 했더라고. 그러면 이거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앞에 두 개를 먼저 전개를 해보고. 글쎄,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에이씨, 몰라. 뭐, 할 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그거라도 해보는 거야.
음.
오케이? 그러면은 감마 제곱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감마 더하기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고, 얘는 델타 제곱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의 델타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되는데 이런 데서 우리는 이 관찰력이 필요해. 뭔가 익숙하다 싶은 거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고요. 혹시 있나? 어, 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하는 거 있어. 일단 내가 지금 써놓은 게 별거 몇 개 없어.
여기다 그냥 이거 넣으면 안 돼요?
그치? 어, 쌤 이것을 많이 봤는데요 라고 할 만한 것이, 어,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에 일 맞죠?
네.
요 자리에 일, 이 자리에 얼마?
이천.
이천이십이. 오, 어, 이거 감마 플러스 이천이십이, 그 다음에 이거 델타 플러스 이천이십이 요렇게 되겠지. 음, 아주 예뻐졌어.
음.
그치?
네.
근데 또, 또 있어. 또. 또 눈에 띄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식이 또 보이죠? 뭐 보여?
아, 아까 전에 이거 넣었을 때.
그치? 그치? 감마를 여기다 놓으면 감마 제곱 마이너스 감마 플러스 이천이십 맞죠?
네.
이천이십이 영이야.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
음.
감마 제곱 마이너스 감마 대신에 그럼 얼마 쓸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천이십.
마이너스 이천이십.
그쵸? 마이너스 이천이십. 그럼 델타 제곱 빼기 델타 역시 얼마겠어?
마이너스 이천이십.
마이너스 이천이십. 문제 너무 재밌죠?
우와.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 이거 맞았으면 뭐 이 학교에서는 백 점입니다.
우와.
이 정도면 할만하겠지?
네.
그쵸? 이 정도면 할만하죠. 그러면 이거는 이, 이것도 이, 답은 사 되겠습니다.
이, 사.
재밌지?
네.
응, 재밌죠? 다음 문제는 이제 응용, 이거, 이거 비슷한 문제인데, 자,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쓴 건데, 아까 위에 같은 경우, 위에서는 굳이 정리하자면 뭐랑 근과 계수의 관계에다가 어떤 개념이 섞였냐면은 근의 정의가 쓰였죠.
정. 네.
그쵸? 근의 정의가 쓰였는데 요번에는 역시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건데 거기다가 플러스로 부정방정식이라는 개념을 쓸 거예요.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 말이 좀 어려운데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미지수가, 미지수가 두 개고 그 다음에 식이 하나인 방정식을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거 다음 학습지에서 쌤이 또 다룰 거라 가지고 일단은 뭐 눈에만 좀 익혀두면 좋아요.
네.
자, 이십일 번 이거 문제 딱 봤을 때 몇 글자 안 되잖아.
네.
바로 눈에 띄는 조건들 뭐 어떤 거 있어?
모두 소수.
아, 그렇죠. 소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눈에 띄는 조건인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음, 자연수 조건, 자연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이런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냐면 막 이 차 방정식 풀듯이 막 공식 써가지고 답이 딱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야. 알겠어?
네.
자연수 조건, 소수 조건, 소수 조건 이런 문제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어떤 마음가짐이냐면 따져보자. 하나하나 따져보자. 관찰해보자. 요런 마음가짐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노, 전문용어로 노가다를 좀 해보자. 알겠죠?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야. 오케이?
네.
음, 그래서 문제 상황 상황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소수 조건 있고 또 어떤 조건 또 눈에 띄어?
두 근의 에이비가 모두 정수예요.
어, 두 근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 소수 조건이랑 정수 조건 이런 것들은 대단히 중요한 조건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풀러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관계식 쓸 수 있는 게, 아, 어떻게 되겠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어떻게 되겠어요? P 마이너스 Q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되죠.
네.
맞나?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 되노?
마이너스 피큐.
마이너스 피큐 되잖아.
네.
와, 씨, 큰 틀에서 봐봐. 문자 몇 개야?
네 개요.
식이 몇 개밖에 없어.
두 개요.
더럽게 어렵네요. 그쵸?
네.
문자가 네 개면 식이 네 개여야 되잖아. 그 아까 쌤 부정방정식이란 미지수 두 개의 식 하나짜리를 부정방정식이라 한다 했는데 살짝 수정하자면 미지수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으면 부정방정식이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음, 네.
오케이? 그러니까 딱, 딱 떨어지게 안 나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한다? 아, 따져가면서 푸는 거야. 관찰하고. 오케이? 그럼 이걸 기역식이라 하고 이걸 니은식이라 한다면 기역과 니은 중에서 더 유용하고 좀 의미심장한 조건은 뭐, 문제, 어, 조건은 뭔 것 같아?
네.
식은?
니은이요.
니은 왜?
부호가 다르고
어, 부호가 다르고.
둘 다 곱한.
아, 둘 다 곱의 형태고. 음, 좋아요. 또, 또.
음,
일단은 봐봐. 눈에 띄는 게 피큐가 소수잖아.
네.
맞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봐봐.
소수 곱하기 정수.
A 곱하기 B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를 들어 삼십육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쳐봐.
네.
그러면 에이비의 가능한 값이, 에이비가 정수라고 해도 가능한 값이 어때?
맞.
되게 많죠?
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육도 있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팔도 있고 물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십육도 있고 엄청 많잖아. 근데 여기 오는 수가 어때? 소수 곱하기 소수잖아.
네.
맞나? 그러면 얘는 기껏해야 이제 소수 곱하기 소수니까 예를 들어 뭐 마이너스 육이라든지 맞잖아. 이, 삼은 육이니까 아니면 마이너스 뭐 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야.
음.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따져가면서 하는 거야. 아, 그렇게 되려면 아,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에이비는 그렇게 많지 않겠구나. 그쵸?
네.
그럼 어떤 거 있겠노? 어, 이 곱하기 삼 맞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뭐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 맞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육, 뭐 쓰다 보니 맞노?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럼 근데 이거는 사실 같은 범주에 있는 애들이잖아.
네.
같은 범주에 있는 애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에이비가, 에이비가 부호를 달리하면서 그 소수를 하나씩 가지거나 아니면 몰빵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다거나.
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오케이? 아, 이런 형태가 되는구나. 이런 형태가 되는구나. 됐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어, 그러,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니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오. 그럼 기역과 니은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고, 문제에서 또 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러니까 두 근의 차가 최대가 되려면 그랬잖아.
네.
그러면 이거 자연수 조건의 문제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그냥 다 구하는 거야. 알파 베타의 가능한 값을 다 구해서 그 중에 이제 최대가 되는 것을 찾는 거죠. 어, 근데 이거는 뭐 우리가 연립하고 막 이렇게 딱 답이 나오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깨달은 것들을 바탕으로 넣어보고 실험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이 방정식 어떻게 풀지? 방금 우리가 니은이 좀 유용했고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첫째, 알파 또는 베타가 얼마인 경우. 아까 얘기했다시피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소수 곱하기 소수다 보니까 부호 무시하고 보면 일 곱하기 그 합성수 아니면 각각의 소수 이런 식으로 가지는 케이스, 두 가지 케이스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음, 그러면 그런데 좀 포커스를 한번 맞춰봅시다. 그럼 우리가 가능한 게 그렇게 많지 않다. 일 번 이런 거 어때? 알파가 P면서 베타가 얼마인 경우.
마이너스 Q인 경우. 그쵸? 맞아?
네.
수학 잘하는 학생들은 일 번, 이 번 이런 거 잘 쓰는 학생들이 수학 잘하는 학생이에요.
음,
알파가 P면서 베타가 마이너스 Q인 경우. 이 번 알파가 마이너스 P면서 베타가 Q인 경우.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알파가 Q면서 베타가 얼마인 경우?
Q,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인 경우. 맞나?
네.
근데 어, 쌤 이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거나 이거나 다 어떻겠어? 이 경우나 이 경우나 같을 거 아니야. 하나는 P고 하나는 Q, 하나는 마이너스 P고 하나는 Q니까 결국은 같은 거 아니야.
네.
이해됐어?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분류를 뭐 꽤 많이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 그럼 또 알파가 또 뭐이면서?
마이너스 Q.
알파가 마이너스 Q면서 베타가 얼마인 경우?
P.
P인 경우. 사실은 얘랑 얘랑 같은 경우잖아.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뭐 있노? 아, 알파가 일이면서 베타가 마이너스 피큐인 경우. 그쵸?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베타가 피큐인 경우. 그 자연수 조건 이런 문제 풀 때 이런 번거로운 과정을 기꺼이 하시면 돼요.
네. 음,
기꺼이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쌤 근데 너무 많지 않아요? 아까 봤지만 그렇게 많은 거 아니다. 그럼 알파가 얼마면서 피큐면서 베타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P Q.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파가 마이너스 피큐면서 베타가 일인 경우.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고. 여덟 개 같지만 실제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건 네 개 정도 되는 거죠. 오케이?
음, 네.
그러면 요, 요, 요렇게 해서 위에다 넣자. 넣자. 그럼 피 마이너스 큐는 피 마이너스 큐 플러스 삼십육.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laughs> 네.
이 등식이 성립할 수 없잖아. 버리는 거야. 이게 버려지면 자동 버려지죠.
아,
쉬운 거야. 그 다음에 알파의 마이너스 p. 어, 그러면은 아, 마이너스 p 플러스 q equal p 마이너스 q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정리했더니, 아, 넘겨서 했더니 다 넘겨서 봤더니 이 큐 마이너스 이 피 equal 삼십육. 맞죠?
음, 네.
그럼 q 빼기 p가 얼마다? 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팔.
쌤 이것도 문자 두 개씩 하나인데 어떻게 해요? 아니지. 피큐는 보통 수가 아니었잖아. 무슨 수였잖아? 소수였잖아.
네.
소수 두 개 빼가지고 십팔 되는 게 흔하겠어요?
아니요.
절대 흔하지 않죠. 이해됐어?
네.
그러면은 소수 두 개 빼서 십팔 되는 거 써보자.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삼,
그쵸?
이십.
지금까지는 없는 거 맞나?
네.
또 얼마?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이랑 오 하면 어때요?
오.
십팔이잖아.
네.
맞나? 아, 그러면 아, Q가 이십삼이고 P가 오다.
오다.
여기서도 어떻게 했어?
똑같.
마찬가지겠죠.
네.
Q가 이십삼이고 P가 오다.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알파와 베타의 차니까. 알파 베타가 뭐였어? 한 놈은 마이너스 P고 한 놈은 Q였으니까. 아, 알파가 그럼 얼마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삼.
어, 마이너스, 그쵸. 어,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오에다가 한 놈은 이십삼. 그럼 그들의 차가 얼마 되는 거야?
십팔이요.
이십팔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
네.
어, 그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야. 어, 이거 해봤어.
음.
어, 이거 이렇게 했는데 더 갔을 때 차가 십팔이 되는 두 소수를 또 찾을 수 있을까?
네.
일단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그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보자. 알파 일에다가 베타에 마이너스 피큐. 그럼 알, 그럼 요거 했으면 요거 안 해도 되잖아.
네.
그쵸? 그럼 알파 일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피큐. 그럼 알파 일, 그래서 마이너스 피큐 equal, equal P 빼기 Q, P 빼기 Q 플러스 삼십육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등식을 만족시키는 피큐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피큐가 역시나 소수기 때문에 할만하다 이거야.
음, 네. 음.
어? 그러면은 이거는 P 빼기 Q 플러스 피큐 플러스 삼십오는 영 이렇게 되겠고, 그럼 P, 아, 이거 인수분해까지 들어가야 되네. 그냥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야. 어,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넣어보자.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피큐는 P 마이너스 Q 플러스 삼십육. 맞나?
네.
음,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그럼 얘들은 어차피 대칭되는 상황이잖아.
네.
맞나? 근데 우리가 이런 것도 싹 보면, 그러니까 소, 피큐가 소수라는 것을 항상 의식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 등식 성립할 수 없죠.
왜요?
Q에다가 P를 곱한 거니까 얘는 얘보다 무조건 클 거 아니야.
네.
이 값들 자체가 양수 될 거야.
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그 하나하나씩 따지고 관찰하면서 풀어봐야, 풀어야 된다니까.
오.
소수, 자연수 이런 문제. 오케이? 그래서 네가 이제 좀만 더 공부를 하다 보면 문제에서 이런 거 나와. 에이씨, 욕 나오는 거야. 뭘로 칠지 모르니까 다 하나하나 관찰을 해봐야 되거든. 어쨌든 요거는 안 되는 거 확인했네요.
네.
요것도 안 되는 거야.
음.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우리가 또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럼 피큐 마이너스 P 플러스 Q는 삼십칠 이렇게 됐잖아.
네.
요거는 뭐 할 수 있다고.
그 요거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면 P에다 지금 하는 인수분해는 조금 낯설 건데 그냥 봐두기만 해.
네.
그 똑같이 일을 뺐어요. 그러면은 플러스 Q 빼기 일에다가 삼십육. 그럼 Q 빼기 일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생겼죠.
음.
그러면은 어떻게 돼? Q 마이너스 일 곱하기 P 플러스 일이 삼십육.
P 플러스
그럼 둘이 곱해서 삼십육이야. 근데 둘 다, 쌤, 그럼 둘이 곱해서 삼십육이 되는 거 너무 많은데, 아니, 그렇게 많지 않아. 일 곱하기 삼십육, 이 곱하기 십팔, 삼 곱하기 십이, 사 곱하기 구, 또
십이, 육, 육,
육십육, 맞죠? 육십육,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구, 사, 십이, 삼, 십팔에 이, 그 다음에 삼십육에 일이잖아.
안 돼. 팔, 이, 삼십육에 일,
근데 피큐가 뭐기 때문에? 둘 다 소수이기 때문에, 둘 다 소수인 거는 역시나 많지 않겠죠. 암산하면 Q가 얼마 돼야 돼? 이.
이,
소수 되고 P가 얼마 돼야 돼?
삼십칠, 삼십오,
삼십, 삼십오 돼야 돼요. 삼십오는 소수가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거르고. 그럼 Q 얼마 돼야 돼?
삼,
삼. P 얼마 돼야 돼?
칠, 돼요.
십칠. 그러면은 요거는 되죠.
네,
맞나? 그 다음에 잠깐만. 지금 우리가 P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럼 피큐 찾으면 거기에 따른 또 알파 베타를 또 찾아야 되잖아. 맞지?
네,
하, 많다. 그럼 여기서는 Q가 얼마야? 사 거르고 Q 오에다가 P 얼마?
사, 안 돼요. 팔, 안 돼요.
팔 거르고 오에다가 칠 되죠.
네,
맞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얼마? 십 거르고 십삼에다가 이 되고 십구에다가 일 거르고, 맞죠? 그 다음에 삼십칠에다가 영 안 되잖아.
네, 네,
맞나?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요 각각에 대한 A 값과 B 값을 우리가 피큐 알면 에이비 나오는 거 아니야.
음,
피큐 알면 에이비가, 아, 알파 베타 나오는 거잖아.
네.
그렇죠? 피큐 알면 알파랑 베타가 나오잖아요. 오케이? 어, 그렇게 해서 값들을 다 구해주면 되고.